지금 한창 또 공부를 하시고 계시겠지만 거의 이제 일월 뭐 이제 이월, 일월 정도로 이제 달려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실 때 이제, 이제 겨울 되고 나서 굉장히 이제 마음이 쫄리시는 분들이 <laughs> 많으실 텐데 아직 다 안 된 것 같죠? 지금 보실 때. 저는 그랬거든요. 저는 한 일월 정도 됐을 때 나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제 그 모의고사네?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저는 이유예로 붙었는데 그 아직 진짜 하나도 정말 제대로 한 것도 없는 것 같아요. 진짜 뭐 삼 동차, 사 동, 사유예 하시는 분들은 너무, 너무 잘 쓰세요. 그, 그 모의고사 할 때. 진짜 너무 너무 화려하게 두, 막 그 두, 두, 한 장 더, 한 권 더 주세요 이럴 때 진짜 부러웠어요. 저는 <laughs> 이제 더 이상 쓸 말이 없는데 한 권 더 주세요 할 때 와, 얼마나 쓸 말이 많으면 저렇게 많이 쓸까. 어, 진짜 부럽기도 하고, 어, 그런 분들도 이제 대단하시고 하신데, 어, 얼마나 아, 아는 것도 많고 또 공부도 많이 하셨겠습니까. 또 그래서, 어, 굉장히 대단하시고 그런데 그래도 이 유예든 뭐 삼 동차든 사 유예든 뭐 그 이상이든 뭐 아니면 동차든, 어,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남들 그런 거 뭐 하는 거에 부러워하지도 뭐 내가 부족하다 하지도 그렇게 마시고 나는 내 페이스로 계속 가시면 됩니다. 자기 자신을 믿으시고 계속 계속 내 페이스대로 가시면은, 어, 끝에 또 누가 또 합격될지 모르는 게 사실 시험이잖아요. 그래서, 어, 물론 많이 공부하신 분들이 됐으면 빨리 얼른 됐으면 하는 바람이기도 하지만 또 그렇지 않은 그 동차나 유예생들이나 뭐 삼동차나 이러신 분들도, 어, 분명히 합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음, 그거에 대해서 계속해서, 어, 쫄지 마시고 계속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, 저, 지금쯤 그 뭐 다 정리를 하시고 계시고 또 이제 외우는 단계이실 텐데 외우는 거 지금 다 안 될 거예요. 당연히. 뭐 전날까지도 막 울고 그러기도 할 수도 있어요. 전날까지도 안 될 수도 있지만, 어, 그 제가 말씀드렸죠. 인코텀즈 할 때 그 밑빠진 독에 계속 그 물 붓는 느낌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. 계속 외우는 거는 제가 지금 저는, 저는 이제 밑빠진 항아리라고 지금 그 표현하는데 제 자신을 그때 항상 계속 외우는 걸 계속 넣어주면은 빨리빨리 빠져요. 그 다음날에 절대 외울 수가 없어요. 그 전에 뭐 그 제가 말씀드렸던 에이치에스 코드 팔십사류, 팔십오류 다 외워놨는데 모노리식 그쪽 십, 뭐 십 있잖아요. 그런 것도 다 외워놨는데 다음날 하나도 기억이 안 나게 돼버리거든요. 그, 그래서 밑빠진 독 계속 불어 넣어도 계속 빠집니다. 기억력. 그래서 갈 때까지 계속 빠지기 때문에 그거를 빨리빨리 채워 넣으시고 그 독 안에 그 물이 차 있을 때 바로 시험지 안에 적는 거라고 생각하세요. 왜냐면은 그 아무리 이해를 했었어도 외우지 못하면은 그 시험장에서 패닉이 오게 되면은 굉장히 그냥 떨어질 수도 있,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, 그 빠지기도 전에 그 많은 물을 많이 빠르게 담아주시면서 뭐 그 빠진 속도는 정해져 있잖아요. 어쨌든 많이 들어가면은 빨리빨리 그, 그 구멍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대로 계속 집어 넣으실 때 그 찰나에 그 답안지에 쓰신다 이런 생각으로 계속 부어 넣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은 한 권 읽으실 때 되게 오래 걸려요. 세-, 시간이 되게 옹-, 굉장히 오래 걸릴 거예요. 처음 한 것처럼 아, 내가 여기 봤었나? 왜 기억이 안 나지? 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한 권 읽으실 때 되게 오래 걸리시는 시간이 있어요. 그래서 나 몇 회독 했다? 뭐 일주일에 몇 회독 한다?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세요. 나 일주일에 막 몇 회독해? 나 일주일에 사, 다섯 번 볼 수 있어? 막 이렇게 하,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아, 물론 그렇죠. 많이 보신 분들은 충분히 그러실 수 있어요. 그건 대단하신 건데 그런 거에 흔들리고 아, 나는 그렇게 못하는데 라고 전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보더라도 한 번 딱 보더라도 그 시험 전날까지 그게 조금만 더 속도가 붙으면 더 정확하게 쓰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몇 회독 하는 거에, 그리고 내가 순 공부 시간이 몇 시간 되는 거에, 그런 거에 그렇게 연연해 하지 마세요. 내가 순 공부 시간 몇 시간부터 몇 시간까지 나 순 공부 시간 한다? 그거 어떻게 알아요? 그죠? 그거 내가 어떻게 집중했는지, 내 머릿속에 다 들어왔는지 시험장에 가봐야 합격 결과가 나와야 알죠? 그죠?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그 흔들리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거에 굉장히 많이 흔들렸던 사람이거든요. 아, 남들은 저렇게 열심히 막 그 몇 회독 하고 하는데, 어, 나는 지금 그 한 권 읽는데 일주일이 넘어가는데? 아니면 나 이렇게 한 몇, 몇 단원 읽었는데 지금 벌써 사 일 지났는데? 라고 하거든요. 근데 진짜 그거에 패닉이 와버리면 하면은, 어, 계속 나 불안해져요. 불안해져요. 갈 때까지. 그러지 마시고 내 페이스대로 계속 하시면 끝에 날에 그냥 일주일에 한 회독이라도 하시면서 한 사 일에 한 회독 하시면서 그런 식으로라도 저는 그렇게 계속 끄집어냈거든요. 그냥 일, 일일에 그냥 바로 읽는 거 그냥 슥슥슥 넘어가는 걸 수도 있어요. 다 머릿속에 들어오는 걸 수도 있지만 그냥 넘어가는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분명히 잘 외우시고 그 다 외우신 사람들은, 이미 다 머릿속에 있는 사람들은 쓱 넘어가도 당연히 알겠죠. 왜냐면 그, 그 찰나 그, 그 구조만 딱 알면은 거기를 쓸 수가 있으니까. 그런 사람들과 나는 비교하지 마시고 네, 나의 페이스대로 맞춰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런 것들 제일 제가 그 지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, 그리고 막 이런 저, 점수 등락하는 거, 그런 거에, 어, 그것이 굉장히 그 큽니다. 패닉이. 어, 점수가 갑자기 저는 막, 막 이십오 등, 뭐 십 등 그렇게 할 땐 진짜 뭐 기분이 째질 것 같아요. 근데 그, 그때 그거는 의미가 없는 숫자잖아요. 근데 기분 째지고 일 등 할 때, 어, 한 과목, 저 무역실무 일 등 할 때 한 번 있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기분이 째질 것 같아요. 거기에 걸려있고 그러면. <laughs> 하지만 그, 그거 하지만 그, 그 딱 삐끗했을 때 한 백칠십오 등 막 확 내려, 내려가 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은 나 그때는 저는 공부가 안 되더라고요. 그, 그 독서실에서. 왜냐하면 아, 이렇게 나 잘했다고 생각하고 되게 열심히 잘 달려왔는데 갑자기 백칠십오 등 확 떨어져 버리면, 나 이렇게 그 시험장에 가서 백칠십오 등 확 떨어져 버리는 거 아니야? 갑자기 막 되게 잘하시는 분들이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갑자기 다 확 나 내려가 버리는 거 아니야? 이런 패닉이 오면은 진짜 하루 하루 그 모의고사 본 날은 당연히 힘들어서 공부 못하지, 그 다음 날 점수 결과 나온 날에 진짜 힘들어요. 그런 것들이. 그래서 막 덜덜덜 떨릴 때도 있거든요. 시험 가까이 오면 그 백 등 넘어가 버리면.
어, 이백 등 넘어가도 그런 경우도 있고요. 근데 그거는 거기가 내가 잘못된, 잘못된 게 아니라 거기가 내가 부족하다는 것을 인지하면 돼요. 그 단원이 나왔고 그 문제가 나왔을 때 내가 백 등, 이백 등 했구나 라고 한다 그러면, 그러면 그 부분이 내가 부족한 거잖아요. 그 부분을 채워 넣으시는 거예요. 그 부분을 알고 채워 넣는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거의 등수에 연연하지 마시고, 제가 이렇게 말해도 연연할 거예요 아마. 그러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한, 최대한 저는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놨거든요. 앞에 이렇게 그, 그 등수를 <laughs> 그거 되게 연연했어요. 저는 어, 그 막 그 십 등 안에 들어가는 거 되게 막 연연하고, 그 오십 등 안에 들어가는 거 연연하고, 안정권에 들어가야 마음이 편한 거예요. 그래서 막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막 상 올라갔다가 갑자기 훅 떨어지고 막 이런 거 있어요. 그럴 때는 내가 요 부분이 부족하다. 그럼 내가 요 부분에 그 시험 나왔을 때 나 그럼 백칠십오 등 되는구나. 여기를 나 다시 공부해야 됐구나. 그럼 다시 개념 읽으시고 다시 기본서 돌아가셔서 다시 읽으시고 다시 외우시고 이런 작업. 그렇게 하라고 모의고사 있는 거지, 내 지금 점수 보고 나 일 등 했어, 나 기세 등등해서 나 시험장에 나 합격할 거야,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좀 너무 말을 좀 세게 드렸지만 어, 제가 그 멘탈을 좀 잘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굉장히 불안할 겁니다. 제가 인생을 다 걸고 하는 시험이잖아요, 사실. 뭐 관세사 시험, 뭐 그 더 어려운 시험도 많겠, 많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내가 여기를 하겠다고 지금 이 년, 삼 년 이렇게 쏟아붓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기 때문에 그런 시간이 헛되지 않도록 사 년, 오 년 해도 괜찮습니다. 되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 거에 내가 좀 지금 좀 늦게 합격한다 그래도 그만큼 나는 더 내공을 다지고 있는 겁니다. 오, 오 년 뭐 그 오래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그분들도 지금 내 마음속 다 다짐하고 있는 거예요. 계속 다지고 이렇게 기둥 세워놓으면 합격만 하면 거기에 대해서는 나는 이제 전문가가 될 수 있는, 있으니까 당연히 짧게 공부하신 분, 분들보다는 훨씬 더 아시겠죠. 그래서 실무에서도 그런 것들이 다 발휘되기 때문에 내가 지금 너무 늦어서 나 오래 안 되면은 진짜 죽고 싶다 이렇게 생각으로 하지 마시고 계속 참으시고 계속 될 때까지 하시, 하셨으면 좋겠어요. 뭐 현실이 그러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, 어, 여러분들이 그렇게 좌절하지 마시고 그래도 인생에 한번 걸었던 거 끝까지 도전하셨으면 좋겠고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계속 하다 보면은 언젠간 된다고 생각해요. 네, 그래서, 어, 포기만 하지 않으면은 뭐 오래 걸려도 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, 어, 물론 실력이 있으신 분들이고 그 잠깐 디테일이 좀 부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말이 길어졌지만 오늘 무역 운송으로 넘어가겠지만, 어, 여러분들, 어, 힘내시고 좀 이제 음, 좀 이제 이 차 시험까지만 좀 힘내서 어, 절대 놀러 가지 마시고, 저는 진짜 감옥 같았거든요, 독서실이. 어, 그, 그, 뭐, 그 사-, 창문 보는데 밖은 되게 화창한데 진짜 보기가 나 나가고 싶은데 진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. 진짜 서러웠거든요, 그때. 날씨 좋을 때. 봄 되면 더더욱 그러실 거예요. 봄 되면 더더욱 그러실 거고, 여름 되면, 근데 여름 되면은 뭐 끝나면 이제 휴가 가면 되, 되니까, 시험이 그때쯤이니까 끝나면 휴가 가면 되지만 봄에 진짜 못 견디게 힘듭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런 시간들 잘 겪어내시면은 어, 충분히 그런 나중에 하, 그, 다 보시고 나서 그럴 시간도 놀러 갈 시간도 있으니까 그때까지만 좀 참으시고 어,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어, 뒤에서 많이 응원하고 기도하고 있겠습니다.
이천이십육 년
자신 있게 시작하는
인스티비 관세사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화이팅!